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79강 제목 벤자민 프랭클린의 성실성 명언입니다. By failing to prepare, you are preparing to fail. 준비하는 것을 실패함으로써 당신은 실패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다. 벤자민 프랭클린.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By failing to prepare. 자, by의 동사 ing가 이렇게 나옵니다. By의 동사 ing 나오면 동사함으로써 또는 동사하는 것에 의해서 이런 내용이죠. 근데 fail 하게 되면 뭐예요? fail 하게 되면 실패하다, 좌절하다 또는 떨어지다, 부족하다 이런 뜻인데요. 실패하다의 뜻이 되겠죠. 실패함으로써 근데 뭐 하는 것을 fail to 동사하면 동사하는 것을 to prepare, prepare 하게 되면 준비하다죠. 준비하는 것을 실패함으로써 you are preparing. 당신은 준비하고 있다. 뭐 하는 것을? To fail. 실패하는 것을. 그렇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실패함으로써 두 단어. 준비하는 것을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당신은 준비하고 있다 세 단어. 실패하는 것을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